근데 해운대는 사실 노을이 제일 예쁘다. 노을 지는 걸 가만히 보고 있으면 하나 둘 불빛이 들어와 노을빛 사라질 때쯤 밤바다 점점이 올라오는 낚싯배들의 불빛에 가만히 빛나는 바다,
몰랐어 이렇게 예쁠 줄. 상상 속에 밤바다는 온통 까만 그저 까만 색인 줄 알았는데 빛나는 바다 시간을 멈춘 듯 아름답게 바라보네.
나는 바다 불빛 바다 더 아름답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앉아서 하염없이 바라보지.
빛나는 바다.
니는 사진 찍는 게 그래 좋나?
응, 사진은 추억을 소환해주잖아.
<laughs> 야, 미안하다. 그 추억소환?
야, 웃지마. 나 진지해.
<laughs>
아, 사실 나 어렸을 때 이사를 하도 많이 다녀서 엄마가 내 사진 앨범을 다 잃어버린 거야. 백일 사진, 돌 사진, 심지어 국민학교 졸업 앨범 사진까지 없다.
심지어?
응. 그러니까 내 어린 시절이 다 사라져버린 느낌이랄까. 그래서 뭐든 사진으로 남기고 싶은가 봐. 추억을 소환할 수 있게.
그래가 추억소환.
응.
근데 사진 가지고 되겠나?
응?
글로 진짜 가봐야지. 응? 네가 기억하고 싶은 그날, 네 그날로 가봐야 안 되겠나? 이 타임머신 타고.
<laughs> 야, 영덕아, 타임머신 그건 말도 안 되지.
야, 와 말이 안 되노? 지금 없다고 영원히 없는 게 아니다. 응? 아인슈타인이 뭐라 했노? 이성적인 사고를 통해서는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다. 나나 내 쉽게 말해줄게. 말한 이론 중에 시공간이라는 4차원 개념이 있다. 이거는 질량이 클수록 그 주변의 공간.
야, 영덕아, 잠깐만, 잠깐만. 너 지금 되게 귀여운 과학자 같거든? 내가 이거 찍어줄게, 사진.
아우, 야야야, 됐다. 내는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.
아, 한 번만. 나 무릎까지 이렇게 꿇었잖아. 한 번만. 딱 한 번만.
<laughs> 뭐 웃자라고 뭐.
아까처럼.
열애.
아, 살짝 오른손 내리고.
열애.
찍는다.
빨리.
하나, 둘, 셋.
<laughs> 먹어.
영덕아, 오늘도 언젠가 추억이 소환될 거야. 그 순간을 선명하게, 그 순간을 한 장의 사진에 담으면 영원히 되잖아. 어느 순간이 그리울 때 한 장의 사진을 불러내 그때의 추억을 소환해.
추억을 소환해.
찰칵
추억소환.
시간을 들고 찰칵
난 추억을 사진에 담고
추억을 소환해.
추억 소환.
이렇게 아름다운 밤바다 영원하도록.
난 추억을 노래에 담고.
영덕아, 여기! 찰칵
추억소환.
시간을 들고 찰칵
난 추억을 사진에 담고
추억을 소환해.
추억 소환.
이렇게 아름다운 밤바다 영원하도록.
난 추억을 노래에 담고
영덕아, 간다! 추억소환.
추억소환.
오, 추억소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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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억 소환. 추억 소환.
소환.